콘텐츠가 전 세계에 우뚝 서기까지 빼놓을 수 없는 분일 것 같습니다. 명불허전 한류 밴드인 에프티 아일랜드의 리더 이홍기님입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가수 겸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이홍기라고 합니다. 어, 이공이사 K포럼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어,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차관님께서 앞에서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하는 말이 어, <laughs> 정말 축사가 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, 사실 제가 구십 년생이거든요. 근데 엠지 세대를 구십 년생부터 시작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슬아슬하게 제가 엠지 세대입니다. 어, <laughs> 제가 그래도 오늘 대한민국 일 호 연예 스포츠 신문 일간 스포츠와 전통의 경제 주간지 이코노미스트가 주최하는 K포럼의 두 번째 자리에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될 수 있는 것도 어, 나름 저도 K메이커 중에 한 명이라고 어, 생각해 주셔서 그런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공이사 K포럼의 주제는 어, K-makers, K를 만드는 사람들입니다. 어, 저는 밴드 에프티 아일랜드의 보컬이면서 이제 솔로 가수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드라마, 영화, 그리고 뮤지컬, 어, 그리고 또 홍기종기라는 제 개인 에, 유튜브 채널의 운영자이기도 합니다. 사실 어, 어릴 때부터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저는 콘텐츠를 넘어서 이 K라는 이니셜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은 영향력이, 에, 영향력을 높여가고 있는지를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사실, 어, 에프티 아일랜드로서 어, K 밴드라는 타이틀을 가지고, 어, 전 세계 월드 투어를 했을 때도 정말 얼마만큼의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실지 몰랐거든요. 근데 정말 너무 많은 반-, 분들이 와주셨고, 그래서 원래 없었던 일정의 콘서트 그 다음날 바로 열 정도로 그 K-팝에 대해서도 굉장한 뭔가 자부심도 생겨나기도 했고요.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, 사실 뮤지컬도 우리나라 작품을 가지고, 어, 일본이나 다른 해외에서도 공연을 하면서 굉장히 아, 정말 나 정말 열심히 해야겠구나, <laughs> 정말 멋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는 어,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많은 해외에서 많은 코멘트들을 달아주시고 또 많은 컨텐츠들에 대한 문의도 많이 해주시고, 그래서 아, 정말 이 뭐랄까요, 그 한국 사람으로서 K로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요즘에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사실 저뿐만이 아니라 어, K 콘텐츠 현장에는요, K를 만들어가는 많은 분들에게 어, 이 K라는 이니셜은 자긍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그 현장에는 그리고 가수, 배우, 뭐 크리에이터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카메라, 음향, 조명, 의상, 메이크업, 소품 등을 담당하는 수많은 스태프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그분들도 각자의 이야기를 담고 어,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. 그분들 모두 저는 K-makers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분 그 한 분 한 분이 어, 걷고 있는 길들이 하나로 합쳐져서 어, K 컨텐츠와 K 브랜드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공이사 K 포럼에서 공유되는 많은 경험들이 어, 현재를 넘어 K의 미래를 어, 위한 밑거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지속 가능한 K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들에게 어, 취업과 창업을 통한 희망이 될 것이라는 기대도 함께 하겠습니다. 저 이홍기도 어, 제 자리에서 계속 어, K 밴드로서 그리고 K 메이커로서 활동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에프티 아일랜드 이홍기님 감사합니다. 사실 이홍기